장태진입니다.
어, 동영상 하나 보냈으니까 확인 좀 해보지.
그렇다고 진실을 묻을 수는 없다.
방금 그거 뭐야?
그걸 아니?
그 소리 아빠 목소리 같던데.
그럴 리가.
아니야?
아니야. 임원회의 녹취 파일이 유출됐나 봐. 골치 아프게 생겼다. 바로 대책회의 소집해야 될 것 같아.
경찰서 언제 갈 거야?
뭐?
공문 못 받았어?
무슨 공문?
시영 오빠가 오빠를 찾는데 변호사 접견도 작은 아버지 면회도 다 거부하면서 오빠만 찾는다니 이상하잖아. 오빠 뭐 아는 거 있어?
내가 뭘 알아야 되는데. 지 살자고 돌아가신 관장님까지 팔던 자식이야. 그런 자식 말에 나까지 장단 맞춰줘야 돼? 꼴에 가족이라고 그 자식 말 믿는 거야? 나랑 그 약쟁이 새끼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나한테 공문을 보내는데.
꽤나 심각한 일인가 보네. 유출됐다는 파일 웬만해서 언성 안 높이잖아.
그렇다고 진실을 묻을 수는 없다. 골문대가 있다면 도려내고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 잡아야지. 그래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야. 청송이라고 예외일 수는 없다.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감상소 가면 어때?
너 누구야?
우리 만나야겠지? 누구냐니까! 아, 서운하네. 저번에 한번 인사했는데. 나? 나 진기철이야. 돈돈 에프엠비.
뭐? 돈돈? 그래. 이런 장난질을 치는 이유가 뭐야?
장난질? 어, 장난질. 너 지금 내가 씨, 장난하는 걸로 보여? 우리 회사에 압수수색 나왔는데 어떻게 이것도 확 넘길까? 아니면 인터넷에 확 뿌려? 어? 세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네가 김낙천 관장한테 어떤 짓을 했는지 세상이 확 알게 해. 네 목숨줄 내 손에 달려있어. 잘나신 장태진 목숨줄이 이 진기철 손 안에 있다고요. 너야말로 되도 않는 장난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다시 전화할 때까지 딱 기다려. 까불고 있어, 이씨. 하...
형,
아이씨! 아이씨! 어, 무아가.
왜 그래?
뭐가?
무슨 일인데 그렇게 화를 내? 장태진 전화야?
어?
방금 장태진 어쩌고 했잖아.
장태진은 무슨, 이씨. 장혜진. 혜진이. 내가 장태진 전화번호를 뭐 어떻게 하냐, 어?
아, 돈돈 에프엠비 진기철에 대해서 알아오세요.
진무학이 아니라 진기철에 대해서요.
취향, 성격, 친구, 여자! 뭐든 다 알아올 수 있는 대로 다 알아오세요.
네.
그리고
말씀하시죠.
사장 쪽 사람들 다시 불러야겠습니다.
사실 오늘 태진 오빠를 찾아갔었는데
거길 왜 가요, 달리 씨가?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
이상한 소리?
나랑 대화하는 도중에 태진 오빠가 전화를 받았어. 끊자마자 무슨 파일을 여는 것 같더니 아빠 목소리가 들리더라고.
임원회의 녹취 파일이 유출됐나 봐. 골치 아프게 생겼다.
태진 오빠 말로는 임원회의 녹취록이 유출된 거라지만 분명 아빠 목소리였어. 평소답지 않게 태진 오빠도 당황하는 것 같았고.
무슨 내용이었는데?
정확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진실을 물을 순 없다? 아니, 묻을 수 없다였나? 그런 거였어.
그게 언제쯤이었는데요? 몇 시쯤이었는지 기억해요?
두 시 사십 분? 세 시는 안 됐어요.
그때쯤이면은 우리 형이랑 장태진이랑 통화할 때쯤인데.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네가 김낙천 관장한테 어떤 짓을 했는지 세상이 확 알게 해? 네 목숨줄 내 손에 달려있어.
아...
어, 사실 관장님이 돌아가신 날에 우리 형이 관장님을 만난 것 같아요. 원래는 내가 가기로 했었는데 네덜란드 출장 때문에 형이 대신 가기로 했었거든. 근데 형은 안 갔다고 잡아떼더라고. 그게 의심스럽기도 하고 내가 짐작하기에는 그날 형은 분명 거기서 뭔가를 받고 그걸로 장태진을 협박하는 것 같은데.
협박?
뭘 봤는데요?
그거는 저도 잘. 오늘 장태진이 받은 파일이 혹시 우리 형이 보낸 거는 아니었을까요?
실은 김시영도 이상한 말을 했어. 체포 전 자기 아버지한테 울면서 그러더라고. 자기 때문에 관장님 돌아가신 거라고.
저 때문에 돌아가셨다고요. 큰아버지를 제가 제가
뭐 지가 지은 죄 때문에 그냥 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자꾸 걸리네.
네가 죽였니?
뭔 소리야, 씨. 내가 뭐? 뭐?
네가 죽였어? 우리 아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달리야. 어? 나 저, 절대로 아니야. 내가 왜? 나 정말로 아, 나 아니야!
그럼 장태진이 죽였어? 이게 마지막 기회야. 네가 인간일 수 있는. 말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안상태가 몇 년 전부터 큰아버지를 찾아왔었어.
글쎄 팔 생각이 없다니까요. 몇 번을 찾아와도 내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헛수고하지 마시고 그만 돌아가시라고요.
그러지 마시고 원하시는 액수를 말하시죠. 이번 기회에 한몫 챙기시면 좋잖아요. 미술관은 저기 저쪽 조용한 데다가 삐까번쩍하게 다시 지으시고 여긴 신도시를 세웁시다. 싹 다 밀어버리고.
너도 알잖아, 큰아버지. 절대로 받아들이실 분이 아니지.
안 의원, 그게 꼭 답일까요? 죄다 부서뜨리고 파헤치고 또 새로 짓고 멀쩡한 나무 뽑아서 민둥산을 만들고 여기라도 남겨둡시다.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애기 엄마들, 한 평짜리 고시원 살이하는 젊은이들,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숨통이라도 좀 트이도록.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대통령이든 노숙자든 티켓 한 장이면은 여기 들어와서 누구든지 머리 식힐 수 있는 그런 장소 하나쯤은 있어야 하지 않겠소, 안 의원?
말이 안 통하는 양반이네.
그래서 그 다음 타겟으로 내가 됐어.
자기 말씀 오빠랑 어? 사귀는 거야. 달려! 오빠 좋은데 가는 거야!
그즘 다시 약에 손을 대기 시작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 지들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내 마약 전력을 세상에 까발린다고 했거든.
청송에 쏟아질 비난을 생각해서라도 큰아버지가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큰아버지!
큰아버지 나한테 죄값을 치르라고 하셨어. 자수하지 않으면 직접 신고하겠다고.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지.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야. 그냥 으름장만 놓을 생각이었는데 경찰에 신고를 해버리면 이 일을 꾸민 안상태뿐만 아니라 장태진까지 정체가 드러나게 될 테니까.
그렇다고 진실을 묻을 순 없지. 골문대가 있다면 도려내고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 잡아야지. 그래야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 청송이라고 예외일 순 없다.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뭐?
역시 장태진이 배후였네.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원래 돈 많은 놈들이 돈 욕심이 더 많아. 돈이면 부모 자식도 없고 형제라도 뒤에 칼 꽂아버리면 그만이니까. 재개발만 돼봐. 조단위가 왔다 갔다 하는 프로젝트인데 군침만 돌아. 이 바닥에서 큰아버지가 이상한 분이셨던 거지.
이번 일이 단순하게 청송과 장손이 일으킨 마약 스캔들로 끝이 날까요? 열악한 한국 문화예술의 밑거름을 자처하며 선대부터 사죄와 열정을 쏟아부어왔던 그 청송미술관이 그동안 마약 밀수 창구로 이용됐던 사실에 국민들은 더 실망하고 분노할 겁니다.
그, 그동안이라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게냐?
물건 확인하셨다면서요? 개인이 혼자 즐길 양으로 보이셨습니까?
어?
밀수에 판매까지 했다는 게냐?
시영이가 사는 집, 차 씀씀이 관장님이 주신 생활비에 비해서 많이 과했죠. 아마 수장고에 있는 작품 중 상당수가 모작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진품은 해외로 다 팔려갔고요.
아니, 너, 너 이름이...
큰아버지! 재개발만 허락해 주시면 돼요. 그린벨트만 풀리게 도와주면은 다 묻어준다고 안상태 의원이 약속했어요. 이번 기회에 미술관도 더 크게 만들고요. 저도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게요. 이제 약 같은 건 절대로 안 할게요. 큰아버지, 저 좀 살려주세요.
이게 니놈의 계략이었구나. 어? 안상태와 짜고 재개발하려는. 아, 그래서 시영이를 꼬드겼던 거야? 어? 어? 그, 니네들 계략이 어림도 없다. 안 돼. 절대 안 돼. 청송, 청송 미숙 엄마.
큰아버지, 왜 그래요? 왜 그래요, 큰아버지? 어? 큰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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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왜 그래요? 큰아버지!
약, 약.
이, 약이요? 어디요? 어디?
절대 안 된다고 하시잖아. 그럼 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떡할래?
어?
너.
아, 이런 기분인가? 세상이 내 발밑에 있다라는 느낌이. 뭐 별거 없네. 아이, 깜짝이야, 이씨.
조심해야지. 떨어지면 어쩌려고. 떨어지고 싶으면 얘기하고. 농담이야. 긴장하지 마시고.
아, 이런 농담 좋아하는구나.
농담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일 얘기해야지.
해야지. 에이씨, 누굴 아마추어로 하나. 먼저 넘겨야 나도 넘기지.
원한 대로 세계건설에서 추진 중인 개발 프로젝트 하도급 업체 돈돈건설을 포함시켰습니다.
이게 다가 아닐 텐데.
검찰에서 수사하는 걸 내가 무슨 수로 막아.
뭐?
걱정 마세요. 결정도 안 된 재개발건 가지고 무슨 뇌물죄가 성립이 된다고. 뭐 운 나쁘면 벌금 몇백 정도 나올 텐데 그 정도는 수업료로 낸 셈 치지.
그래. 뭐?
이제 그쪽 차례 같은데.
뭐가? 농담이야, 농담. 나 양아치 짓 하고 그런 사람 아니야. 의심은 씨.
이게 다야? 컴퓨터고 노트북이고 다 압수수색 당했잖아. 딴 데 복사해뒀으면 뭐 지금까지 조용하겠어? 믿어야지. 친구끼리. 안 그래? 샜어?
아니. 이쪽. 이쪽? 아.
니들 뭐야, 이씨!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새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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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끼야!
죄송합니다.
신부! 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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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가? 야, 뭐가? 뭐가?
나, 나 우리 자기 보러 가야 되는데.
아, 아.
야, 진모. 야! 어? 야! 진모! 진모!
뭐가?
야, 진모야!
정신 차려, 뭐가 좀!
뭐가? 진모야!
뭐가?
지는 걸 내게 건넨 말이
뭐가? 정신 차려봐, 무화과 좀! 제발! 무화과!
지나간 자국일 거야. 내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